세상에 이렇게 간단하고 맛있는 거 꼭 한번 먹어봐야 됩니다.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고소한 감칠맛에 들기름 향과 너무나도 간단한 비법 간장 소스로 만든 들기름 막국수 시작하겠습니다. 메밀국수는 설명서대로 삶아줍니다. 쉽고 맛있게 사과키친 인사드립니다. 너무나도 간단하지만 막국수와 딱 어울리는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간단하지만 감칠맛이 터지는 비법 간장을 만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왜냐면요, 쉽고 맛있는 요리를 연구하다 보면 아주 많은 실패를 합니다. 그 실패들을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좋은 요리와 레시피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설명서대로 삶은 메밀국수를 접시에 담아줍니다. 그리고 아까 만든 간장을 넣어주기 전에 꼭 한번 맛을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간장 맛에 따라서 간장의 양을 조정해주세요. 맛간장을 넣어주신 후 김가루를 뿌려줍니다. 그리고 계란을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에 이 정말 고소한 들기름을 싹 뿌려주면 간단하고 맛있게 들기름 막국수가 완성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
먹어볼게요. 냄새가 아주 그럴싸한 막국수 냄새가 납니다. 아주, 이 냄새가, <laughs> 막국수 냄새가 솔솔 올라오네요. 이거 먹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이 참치액이 없으신 분들은 가스오부시 있잖아요. 가스오부시를 간장에 넣고 끓이셔도 아주 좋은 맛이 납니다. 근데 저는 참치액이 훨씬 맛있더라고요. 우후, 맛있겠어요. 진짜. 먹어볼게요. <laughs> 아우, 맛있습니다. <laughs> 들기름의 고소한 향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을 좀 아주 심심하게 먹는 편이에요. 들기름 막국수는 들기름의 맛이 좀 강하게 나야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김가루가 있으니까 간이 좀 돼 있는 김가루를 사용하면 간장을 조금 덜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. 심심하게 드셔야 또 들기름의 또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. 초간단하게 들기름 막국수를 만들어 봤는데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 또 쉽고 맛있는 요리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모든 사과님들 행복하세요.